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완주군 봉동읍에서 부동산 소액 경매를 하고 있는 서은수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경매 관련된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경매한 지 1년 정도 됐는데요. 경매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고 잘못 알려진 부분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회 되면 같이 모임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동안 경매에 투자한 금액만 해도 1억은 될 거예요. 앉은 자리에서 공짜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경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 눌러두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러두시면 다시 찾아오기 힘드실 거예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을 눌러두세요. 소액 경매에 관심이 있다면요. 혹시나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클릭해서 연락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